멀리 왔다고 생각했는데 돌아다 볼 거 없어. 정말 높이 올랐다 느꼈었는데 내려다 볼 거 없네. 처음에는 나에게도 두려움 없었지만 어느새 겁 많은 놈으로 변해 있었어. 누구나 한 번쯤은 넘어질 수 있어. 이제와 주저앉아 있을 수는 없어. 내가 가야 하는 이 길에 지쳐 쓰러지는 날까지 일어나 한 번 더 부딪혀보는 거야. 때론 큰 산 앞에서 무릎 꿇고서 보기도 하려 했어. 처음처럼 또다시 돌아가려고 무작정 찾으려 했어. 처음에는 나에게도 두려움 없었지만 어느새 겁 많은 놈으로 변해 있었어. 누구나 한 번쯤은 넘어질 수 있어. 이제와 주저앉아 있을 수는 없어. 내가 가야 하는 이 길에 지쳐 쓰러지는 날까지 일어나 한 번 더 부딪혀보는 거야. 처음에는 나에게도 두려움 없었지만 어느새 겁 많은 놈으로 변해 있었어. 누구나 한 번쯤은 넘어질 수 있어. 이제와 주저앉아 있을 수는 없어. 내가 가야 하는 이 길에 지쳐 쓰러지는 날까지 일어나 한 번 더 부딪혀보는 거야. 누구나 한 번쯤은 넘어질 수 있어. 이제와 주저앉아 있을 수는 없어. 내가 가야 하는 이 길에 지쳐 쓰러지는 날까지 일어나 한번 더 부딪혀보는 거야. My way. 와, 낙조를 한번 보세요. 낙조 기가 막힙니다. 아, 너무 아름답죠? 요 낙조는 무창포에서만 볼 수 있네. 얼마나 가까워요. 야, 너무 이쁘죠? 이렇게 이쁜 요 타임, 요 순간 우리와 함께 한다는 거는 또 인연입니다. 언니 혼자 오셨어요? 그래요. 이쁜 언니가 혼자 왔겠어? 그래요. 다 같이 빨리 와. 추억 좀 만들고 진짜 같이 놀고 가야지요.
원래 사람 없네.
야, 해 떨어지는 것 좀 싹 보고.
원래 여기서 한 잔을 먹어야지 와. 한 잔을 먹어야.
여기 맥주 있어, 우리 집도.
알아.
그래요. 안주 없이 맥주만 먹어도 돼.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회는 먹어.
아직 안 먹었어. 이제 왔어요? 아하, 그러면 또 회를 시켜서 먹어도 돼. <laughs> 시원한 데서 먹으면 좋다. 아, 정말 아름답죠? 아, 우리 민정TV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바닷가에 직접 오시지 못하지만 제가 또 이렇게 진짜 환상적인 모습을 찍어서 올려봅니다. 같이 공감하고 이렇게 좋은 추억 같이 하시기를 바라면서
미영아, 가자!
회 드시고 오셔요. 회 드시고. 아, 요 시간 되면 딱 이게 해가 떨어지더라고. 7시 딱 넘어가면은
아니, 난 겨울에 오면은 더 이쁘더라고요.
더 이뻐요. 오, 바닷가가 이제 얼음이 싹 얼어서 더 이쁜가?
겨울이
어허. 근데 내 생각에는 저거 산이 없으면 더 이쁠 것 같아. 산 때문에 이렇게, 그죠? 산이 없으면 얼마나 이뻐요. 이 섬이 있어가지고, 난 이렇게 해가 가려져서.
저쪽에서 섬 사이를 또 보이는 거 같아요.
아, 그런 것도 이쁘지. 싹 올라오니까. 이건 어정쩡해. 지금 자리가, 장소가. 야, 너무 멋있죠? 네. 돌려봅니다. 다시, 정면을 비춰드리겠습니다. 정면을. 아, 진짜요? 아, 좀 부끄럽지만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laughs> 예.
야, 우리 여기로 가자.
아이고, 언니 식사하고 꼭 오세요. 기다리고 있을게. 아유, 언니들 친구들이구나. 너무 마음에 드네. 밝고 명랑하고, 아, 이쁘시고. 바로 시끄러운 노래 하면 좀 그러시긴 한데. 동반자 한번 불러볼까? 동반자? 우리 동반자 오신 분들 여러분 계십니까? 자, 동반자 한번 불러봅시다.
당신은 나의 동반자, 영원한 나의 동반자, 내 생애 최고의 선물 당신과 만남이었어. 잘 살고 못 사는 거 타고난 팔자지만 당신만을 사랑해요. 영원한 동반자여. 당신은 나의 동반자, 영원한 나의 동반자, 내 생애 최고의 선물 당신과 만남이었어. 잘 살고 못 사는 거 타고난 팔자지만 당신만을 사랑해요. 영원한 동반자여. 식사하고 오세요. 김건모? 임장훈? 김장훈? 먼저 한다고요?
이 노래 우리가 다 섞은 거지.
자, 김장훈 먼저 가요.
다 섞은 거지. 1절만 할게요.
네, 1절 하고 눌러, 눌러, 눌러.
저 구독 눌렀어요, 구독.
네, 고마워요.
아, 진짜 이 형들 미치겠네.
나 구독 눌렀어.
먼저 찬양이.
흔들리는 그대를 보면
좋아, 좋아.
내 마음이 더 아픈 거죠.
땡.
그대 떠나버린 사람이 누군지 몰라도
땡. 이거 지금 유튜브 나가죠? 사람 다 도망가게 생겼네. 다 도망.
한없이 울고 싶어지면
아, 그래? 그래요?
울고 싶은 만큼 울어요. 무슨 얘기를 한다 해도 그대 마음을 할 수 없는 걸 알기에 난 어쩌면 그 사람과의 만남이 잘 되지 않기를 바랬는지도 몰라요. 그대를 볼 때면 늘 안타까웠던 거죠. 우리의 만남이 조금 늦었다는 것 이제 모든 걸 말할 수 있어요. 그 누구보다 그대 사랑했음을 세상이 그대를 속일지 몰라도
다음 곡 갑니다. 다음 곡. 그 노래 사랑해줘요.
너 혼자 해라. 같이 불러야 돼. 야, 원래 잘하면 시청자 다 도망간다.
잠깐 기다려줄래? 지금 데리러 갈게.
야, 진짜 시원해. 야, 저기 진짜
울기만 하니 말해 말해 어디에 있니? 네가
나한테는 폭죽도 안 쏘더만.
너를 두고 가더니 집으로 데려다 줄게.
댓글 안 올라.
가자 가자 밤이 차가우니까 너를 울리는 그 사람이 너가 그렇게 좋으니 너는 모르지 너만 모르지 모든 사랑하는 내 맘을 걸음이 느린 내가 몸도 가지 못해서 내 자리를 뺏긴 아픈 사랑을.
사진 누구예요?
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너의 어떤 모습. 어우, 좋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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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줌마들 많이 왔다, 야. 야, 아줌마, 야, 야, 야.
누구든지 그전에
야, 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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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려가요.
기다하니
야, 우리 데려가요. 데려가. 데려가요.
정말 정말
에? 왜요?
아니, 우리,
알죠 너를 울리니
어, 너 가. 야.
이름 모르는 당신에게 부탁 하나만 하는데 사랑해도요 사랑해도요 내가 사랑하는 그녀를 당신이 나 대신에 가진 나의 그녀를 아주 생각하지 사랑해도요 내 마음도 몰라주는 그녀를 그녀가 사랑하는 나는 당신이니까 결국 나만이 사랑해줘요.
됐어.
다시 되돌리지 마.
오, 박수, 박수. 박수 주세요, 박수 주세요. 아, 요 젊은 오빠가 노래할 줄 아네. 보니까 진지하게 감정 착 집어넣고, 그죠? 잘하네. 내가 보니까 제일 멋있었어. 왜냐면 다 노래 잘하는데 <laughs> 맞아, 박자가. <laughs> 근데 그런 노래를 더 좋아해, 요즘에는.
나는 이 언니가 부르면 춤출게요.
응. 아, 나 부르는 거는 나 지나갔어. 지금은 손님들이 부르는 거요.
뭐 내가 한 곡 더 때려버려?
아니, 이 언니 나 부르래다, 나 부르래잖아. 나 부르래잖아, 나.
오빠가 불러봐. 오빠가 불러.
내가 신나는 거 해줄게, 언니. 신나는 거 해줄게. 신나는 거.
아, 앵글 좋아. 오빠! 왜? 야, 김 여사가 보고 있어.
아싸! 느껴서! 하! 하! 하!
나와, 나와. 아, 이거 라이브인데, 라이브! 와! 라이브야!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싸! 아싸!
야, 돈 많이 받아, 임마!
야, 춤춰! 춤춰! 야, 춤춰! 춤춰야 돼! 춤춰! 그렇지! 어허, 예!
겨울 같다, 겨울 같다, 진짜. 겨울 같아.
후허, 예!
아이고, 아파.
짠 차렷 경례. 다음.
사랑에 취해서 끝없이 행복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그대는 떠나고 갈색 등 불빛만 남아 외로운 창창 싸늘한 창창 희미한 갈색 추억 어느 날 갑자기 그대는 떠나고 갈색 불빛만 남아 외로운 창창 싸늘한 창창 희미한 갈색 추억.
잘하네.
아니요, 싫어. 하나 이거 못해도 해볼게.
그래, 무조건이야.
아우 추워. 아이고 추워. 추워 뒤집었네. 아유 추워.
이것도 너무 얇.
응, 추워 추워.
아니 괜찮아, 괜찮아. 못해. 야, 이런 데 우리가 뭐 프로냐? 저 언니가 프로지.
우리는 아마추어.
그럼. 온다?
언니 완전 잘했어.
언니도 TV 나오면 안 돼? 나와? 유튜브에 나오면 안 돼?
아니, 나 모를 거야. 나.
뭐 상관 있어. 죄진 것도 아닌데. 그냥 원키예요, 여자 키예요? 그냥 그대로?
몰라요. 그냥 노래방에서 한 번 해본 거.
보면서 눈물이 흐르는데 사랑은 어디에 기대어 살까. 아마도 당신은 갈 것만 같았어. 사랑은 또다시 나의 편인 걸.
혼자뿐인 식사는 이미 식어버렸네. 텅 빈 아파트 불빛 외로운 나의 마음 기대어 울 사람 여기 있었으면 좋겠네. 입가에 번진 눈물 홀로 울 수밖에.
저거 막
마이크
아유, 좋아?
자기 노래 못하는 거 모르고. <laughs> 좋죠?
마이크 진짜 좋아요. 노래방보다 더 좋아요.
너무 좋아. 내 옆에 싼 거야.
3040, 3040 거기 가는 것보다 더 좋아.
라이브네, 아, 라이브예요. 나오는 거 싫은 사람 손 들어봐요.
아니 이거
노래 한 곡만 불러주세요.
유튜브 나오는 거, 나오는 거요.
유튜브 나오는 거야? 아, 나오지.
응, 응. 근데 아까 오라버니 할 때는 저거 안 됐을 것 같아.
아, 이거 됐어야 돼요.
아니 근데 이 유튜브 이게 나오면 다.
자기랑 이렇게 이렇게 나왔는데, 왜? 에?
잘했어, 잘했어.
진짜 아이고야네. 너무 좋아요. 셋.
수많은 세월이 흐른다 해도 지워지지 않는 사랑, 내가 가진 슬픔을 잠재워주던 그 눈빛을 잊을 수 없어. 그는 가슴에 눈물이 흘러도 채워지지 않는 사랑, 내가 가진 아픔을 잠게 해주던 그 눈빛을 잊을 수 없어. 괜찮아요. 거기 그렇게 서 있어만 준다면 괜찮아요. 그대 그렇게 수 없다면 내게 남겨진 그 눈빛으로 내일을 살아갈게요. 행복해야 해요. 그 누구보다 소중한 사람이니까.
잘생겼다.
가슴에 눈물이 흘러도 채워지지 않는 사랑, 내가 가진 아픔을 잊게 해주던 그 눈빛을 잊을 순 없어. 괜찮아요. 거기 그렇게 서 있어만 준다면 괜찮아요. 그대 그렇게 바라볼 수 있다면 내게 남겨진 그 눈빛으로 내일을 살아갈게요.
아이고, 이 친구 잘한다.
행복해야 해요. 그 누구보다 소중한 사람이니까. 행복해야 해요. 그 누구보다 소중한 사람이니까.
박수.
기다리마.
네?